모두 다 생각을 해봤을 겁니다. 저 역시 어렸을 적 이런 생각을 너무나 강하게 가지고 있었는데, 나에게 초능력이 있다면 이 세상의 모든 모기는 내가 모조리 죽여버리리라. 이 생, 아멘, 아멘 나오시네요. 네, 이 생각을 했습니다. 모기는 아무리 생각해도 백해무익이지, 이, 죄송해요, 이 자식들은 왜 이 세상에 있는지 내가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 생각을 했습니다. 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어서 이 세상에 저주가 들어왔는데 그 저주 중에 하나가 분명히 모기다. 정말 쓰잘데기 없고 필요 없고 간지럽게 하고 내 피 빨아먹는 이 모기 새끼들은 마귀 새끼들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아마 모두가 고, 그런 생각들을 했을 수도 있어요. 특별히 저는 더 그렇게 생각했던 게, 사람들이랑 같이 있으면 저는 모기 기피제예요. 왜? 늘 제가 모기를 다 물려줬지 사람들에겐 모기가 먼저 가지를 않아요. 늘 제가 한두 방 먼저 물리고 다른 사람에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나에게 이상한 냄새가 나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그런데 땀이 많이 나느냐? 사실 저는 그런 체질도 아니거든요. 근데 이 미묘한 그 피의 냄새가, 모기가 좋아하는 그 피의 냄새가 있대요. 피의 열도 있고 뭐 혈액형도 있지만, 특별히 저는 대학교 때 한 친구가 저에게 별명을 단비라고 지어줬어요. 얼굴이 이쁘장해서 단비가 아니라 단 거를 너무 많이 먹어서, 단 거를 많이 먹어서 <laughs> 혈중의 당도가 높으면 모기에게 잘 물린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러한 모양새로 제가 모기에 너무 많이 물려서 좀 모기가 싫었어요. 정말 다 이 세상에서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죠. 근데 한 글을 읽어보니 이래요. 모기는 감염병, 전염병들을 옮기는 감염체, 아주 못된 매개체다. 하지만 이 모기가 없다면 생태계는 무너질 것이다 라는 말을 그 글에 적어놓습니다. 이 사람의 연구 결과가 이래요. 이 생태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기의 새끼, 장구벌레라고 하죠. 그 유충이 물속에서 이렇게 이제 살아가는 얘네들인데, 얘네들이 누구냐면 생태계 먹이사슬의 최약체, 가장 밑바닥이래요. 바꿔 말하면 이런 말이에요. 이 생태계가 온전히 설 수 있도록 가장 기반을 차지하고 있는 최초의 식량이 바로 모기 새끼들이라고 합니다. 얘네들이 없으면 이 위에 것이 못 먹고 죽고, 이 위에가 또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결국에는 생태계의 먹이사슬이 혼란이 오고 무너질 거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암컷은 피를 빨아먹지만 수컷은 피를 먹지 않잖아요. 얘네들이 하는 역할이 뭐냐? 꽃가루 수분 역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식물과 식물, 암식물과 수식물의 교배를 도와준다고 해요. 그래서 모기가 없으면 수천 종, 수만 그루의 식물들이 멸종한다고 또 합니다. 알고 보니까 이 모기도 필요하더라 이거예요. 이렇게 모든 자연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백해무익인 것 같지만 얘가 있음으로 혹은 없음으로 무언가가 잘 설 수도 있고 사라질 수도 있어요. 바꿔 말하자면 연쇄 작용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연쇄 작용이라는 것은 분명히 있어요. 자, 많은 기독교인들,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우리는 sin or nothing, 죄냐 아니냐만을 늘 구별하길 원해요. 하나님 분별의 은사를 주세요. 그래서 죄냐 아니냐만을 분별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자세부터가 이미 잘못됐어요. 우리는 그 죄냐 아니냐, sin or nothing을 분별하기 위해서 성경에서 과연 죄로 규정하고 있을까? 법리와 윤리와 도덕에 어긋날까? 어긋나지 않을까? 우리는 이 생각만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뭡니까? 술 먹는 건 죄예요? 담배 피는 건 죄예요? 마약하는 것도 죄예요? 게임하는 것도 죄예요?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예배 주일날 안 드리고 어디 가서 그냥 핸드폰으로 뭘로 그냥 편하게 이렇게 예배 드리고 간단하게 드리는 게 죄예요? 말씀드릴게요. 성경에서도 법리와 윤리와 도덕적으로도 그 어디에서도 죄로 규정하고 있진 않아요. 그러면 죄가 아니니까 마음껏 해도 되느냐? 마음껏이라는 것은 잘못됐다는 거예요. 자, 봅시다. 우리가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Sin or nothing. 죄냐 아니냐, 이 죄의 규정만을 가지고 판단하고 분별하려고 하니 여기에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경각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 죄가 아닌 것이 죄를 짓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죄뿐만이 아니라 바로 방탕함도 조심해야 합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냐? 분명히 죄는 아닌데 필연적으로 죄를 짓게 만든다거나 아주 쉽게 죄를 짓게 만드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조심해야 돼요. 분명히 죄는 아닙니다. 그런데 그 후에 필연적으로 죄를 짓게 만들어요. 분명히 이거는 죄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것은 죄를 쉽게 지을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음, 우리 기독교인은 sin or nothing, 죄냐 아니냐만을 분별할 것이 아니라 나를 필연적으로 죄를 짓게 하는 것, 그리고 죄를 쉽게 짓게 하는 것들도 조심하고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거예요. 분명히 죄는 아닙니다. 어린아이가 폭력 영상물을 보는 것이 죄입니까? 아니에요. 절대 죄는 아니에요. 하지만 아직 가치 판단이 온전히 서지 못한 청소년들이 폭력이나 선정적인 매체들을, 매개체들을 많이 접하게 되면 그들의 가치관에 혼란이 오고 후에 그는 범죄를 저지를 확률들이 높아지는 거예요. 보는 것 자체가 죄입니까? 아니에요. 볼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것은 피, 필연적으로 혹은 쉽게 죄를 짓도록 만드는 매개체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연쇄 작용이 분명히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의 삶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의 이 행위가, 지금의 나의 행위가 죄냐 아니냐, 이것만을 따지고 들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죄냐 아니냐를 살피지 마시고 이거 이 길의 끝에 누가 팔 벌리고 서 있느냐를 헤아리세요. 예수님일까요? 마귀일까요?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생각과 행동과 언어가, 말이 죄냐 아니냐를 판가름하기 이전에 먼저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은 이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하여서 후에 종국에는 마귀가 기뻐할 것인가 예수님이 기뻐할 것인가를 살펴봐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까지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해요. 죄가 아닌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하지만 그 죄가 아니지만 쉽게 죄를 짓게 만드는 것들이 이 세상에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심해야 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는 말은 간절하게 찾고 있다는 말이에요. 눈을 부릅뜨고 아주 간절하게 한 명 한 명을 찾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마귀가 멍청하고 바보같이 죄를 들고 내 앞으로 나타날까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죄는 거부할 거니까. 어, 이건 죄야. 성경에서 죄로 규정했어. 법리와 윤리와 도덕에 어긋나는 거야. 싫어, 안 할 거야. 딱 잘라낼 수 있어요. 그래서 마귀는 우리에게 죄를 들고 오지 않아요. 마귀는 뭐를 들고 오느냐? 죄를 쉽게 지을 수 있는 죄가 아닌 것을 들고 오는 겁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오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마귀가 하는 역할은 이거예요. 우리에게 죄를 주지 않고 뭐를 줘요? 꾀를 줘요. 꾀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그러면 어? 그거 죄 짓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이 길에 설 뿐이야. 마침내 죄인으로 가는 그 죄인들의 길에 서게 만듭니다. 그 꾀를 듣고 그 길에 서면 마침내는 어떻게 됩니까? 오만한 자의 자리, 바꿔 말하자면 교만의 자리, 다시 더욱더 말하자면 죄를 범하는 그 자리에 앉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마귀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잠언 사 장 십사 절 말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처럼 사악한 자의 길에 애초에 들어가서도 안 되는 거예요. 에이, 이거는 죄는 아니잖아요. 그냥 길이잖아요. 그래도 이 길이 무엇을 향하고 있습니까? 사악한 자들이 걷는 길이라면 들어가지도 말아야 되고, 악인들이 다니고 있는 길이라면 애초에 가서도 안 되는 거예요. 왜? 우리는 죄냐 아니냐를 분별하고 구별하기 이전에 이 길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하는 거예요. 이 길이 죄로 가고 있구나, 악인으로 가고 있구나, 사악한 자의 길로 가고 있구나 라고 우리가 알고 있다면 애초에 그 길로 들어서는, 들어서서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탕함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술 취하는 것, 방탕한 것이 죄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죄가 아니에요. 하지만 이 방탕함으로 시작하면 마침내는 죄로 나아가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으로 시작해야 합니까? 성령의 충만함. 바꿔 말할까요? 하나님의 생각으로 시작을 해야 돼요. 방탕한 생각, 마귀의 생각, 세상의 생각으로 가지 마세요. 육신의 생각으로 가지 마세요. 영의 생각, 성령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 말씀의 생각, 그 생각으로 시작을 하셔야죠.
내가 한마디를 하기 이전에, 내가 행동 하나를 하기 이전에, 혹은 내가 무언가를 하기 이전에 수많은 세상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생각을 따를 것입니까? 아니면 성령의 생각을 한번 여쭤보셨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성령이 하시는 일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고 그리고 모든 것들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게 성령님이 하시는 역할이에요. 바꿔 말하자면 성령님은 늘 나에게 모든 것들을 알려주셔서 죄냐 아니냐를 분별하기 이전에 이 길에 예수가 있는지 없는지, 예수를 더욱 잘 알려줘서 이 길로 가야 저 길 끝에 예수님이 두 팔 벌고 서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성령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내비게이션처럼 이정표의 역할을 해주십니다. 올바른 길로 들어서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성령님의 역할. 그러니 우리가 시작을 무엇으로 해야 되겠습니까? 오직 성령으로 시작을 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자, 많은 기독교인들이 죄냐 아니냐, sin or nothing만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나 쉽게 죄에 넘어지고 굴복해요. 오히려 죄냐 아니냐를 분별하려고만 하는 이들은 더욱더 쉽게 죄에 넘어질 가능성이 더 큽니다. 왜 그럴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악인의 꾀를, 시편 일 편 일 절의 말씀처럼 악인의 꾀를 들려주죠. 마치 창세기 삼 장의 이야기처럼 뱀이 하와에게 그리고 아담에게 악인의 꾀를 들려줍니다. 아니야, 이거는 죄야 라고 말할 때 꾀를 들려주죠. 그렇게까지 하는 거는 죄는 아닐걸. 그 꾀를 통하여서 마침내를 죄를 짓게 하고, 그리고 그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됩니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어디까지 나가게 되는 겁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마침내는 우리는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그 시작을 무엇으로 해야 됩니까? 시편 일 편 이 절의 말씀처럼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해야 돼요. 바꿔 말할까요? 말씀을 들어야 돼요. 악인의 꾀를 듣지 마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육의 생각을 따라가지 마세요. 육의 생각은 로마서에서 사망이라 말하잖아요. 영의 생각이 생명이라 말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지금 따라가야 될 게 무엇입니까? 악인의 꾀입니까? 아니면 말씀의 생각입니까? 지금 내가 가야 되는 길이 뭐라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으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죄인지 죄가 아닌지, 죄가 아닌 것들이 너무나 많지만 무엇 하나 잘못 건드리면 그 뒤에는 분명히 죄가 도사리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복 있는 사람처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하고, 우리는 복 있는 사람처럼 오직 말씀만을 사랑하여 말씀의 생각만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죄냐 아니냐를 분별하기 이전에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처럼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바꿔 말할까요? 경각해서 죄냐 아니냐를 분별하려고 하는 노력 이전에 기도로서 묵상하시고 말씀의 생각과 성령의 생각을 여쭙고 기도하면서 온전히 온전한 길을 걸어가셔야 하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는 것, 여러분들이 했던 것, 죄가 아닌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바꿔 말할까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했던 것, 제가 했던 것들은 필연적으로 그리고 더욱더 쉽게 죄를 짓게 만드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죄가 아닌 것이 죄를 짓게 만드는 거예요. 그냥 영적인 이야기지만 이런 거예요. 매일매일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를 쉬어요. 기도를 쉬는 게 죄일까요? 그렇지는 않아요. 그런데 죄를, 죄를 아니, 기도를 쉬고 기도를 쉬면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를 못해요. 그러면 그때부터 누구의 생각이 들어와요? 세상의 생각, 육신의 생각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러면 너무나 쉽게 세상의 생각을 쫓아가게 되고, 그래서 너무나 쉽게 합리와 논리를 가지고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죄를 범하게 됩니다. 기도를 쉬는 건 죄가 아니에요. 하지만 기도를 쉼으로 마침내 죄까지 나가게 되는 거예요. 아주 작은 것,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그 하나가 사라짐으로 말미암아서 나의 삶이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는 그 말씀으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그 모기가 사라짐으로 생태계가 무너지는 것처럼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러한 것들이 나의 신앙의 삶들을, 생활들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죄냐 아니냐를 넘어서서 이 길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온전히 묵상하시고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죄가 아닌 것이 죄를 짓게 만드는 법입니다. 그러니 죄가 아닌 것들도 그 길이 무엇을 향하고 있는지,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인지, 과연 그 길 끝에 하나님이 계실 것인지 계시지 않을 것인지를 온전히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두 팔 벌려 서 있는 바로 그 길을 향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